직장 일들 또 어, 하시는 일들 바쁘실 텐데 이렇게 또 귀한 시간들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 저희 집이 결혼할 때부터 맞벌이 부부였습니다. 맞벌이 부부 생활 어, 삼십 년 이상 지금 해오고 있는데 어, 제가 집에서 한 번도 해보지 못한 말이 어, 밥 줘입니다. 저희들은 두 사람 다 전문직에 열심히 종사하고 있다 보니까 어, 집안일이 여성의 일이라는 생각은 처음부터 없었습니다. 먼저 퇴근하는 사람이 밥하는 게 너무나 당연했고요. 어, 그때 이제 천구백구십팔 년인가 거기, 어, 이, 어, 다큐멘터리에 한번 출연한 적이 있었습니다. 인간 세상인가 정확하게 제목은 기억은 안 납니다만, 어, 거기에서 또, 어, 제가 퇴근 먼저 하는 사람이 밥한다고 어, 그렇게 이야기를 해서 천구백구십팔 년 당시에 조그맣게라도 화제가 된 적도 있었습니다만, 어, 그렇게 살면서, 어, 정말 육아 때문에 너무나 힘든 그런 나날들을 좀 겪었습니다. 두 사람이서 저희 부모님은 또, 어, 다 멀리 계시고 부산에 계시고 하다 보니까, 어, 참 많은 고생을 했었던 그런 생각이 납니다. 그런데 지금도 보면은 삼십 년이 지났지만, 어, 여전히 그게 뭐 아주 크게 달라지지는 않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저 오늘 이렇게 모임을, 어, 직장맘과의 이런, 어, 대화의 시간이라고 생각하고 왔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워킹맘이라는 이, 그 단어 자체가, 어, 잘못 표현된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집에서 육아에 전념하는 마음이 워킹맘 아닙니까? 그리고 직장맘은 거기에다가 직장생활까지 하는 분이어서 모든 마음은 워킹맘이지 따로 이렇게, 어, 워킹맘이라고 부르는 것 자체가, 어, 육아에 얼마나 그 힘든가를 잘 모르고 그런 표현이, 어, 있는 것이 아닌가 뭐 그런 생각도 했습니다. 어, 얼마 전에 뉴욕타임스 기사를 이렇게 보다 보니까 이번 그, 어, 경기 침체가 쉬세션이라는 그런 말이 눈에 띄었습니다. 그 쉬세션이라는 말이 she는 여성이고 세션은 어, recession, 그러니까 경기 침체입니다. 이번 경기 침체의 가장 큰 특징이 여성의 일자리가 집중적으로 줄어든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번에 코로나십구가 극복이 되더라도 어, 이것이 쉽게 어, 회복되기 힘들다는 건데요. 미국도 그러면 우리나라는 사실 더 심각하고 벌써 통계 자료에 그런 것들이 나타나 있습니다. 경력 단절이 어느 때보다도 더 심해질까 봐 굉장히 큰 우려가 되고, 어, 국가에서 또는 서울시에서 해야 되는 일이 이렇게 예, 예상이 가능한 그런 일들에 대해서는 미리 대비를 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나중에, 어, 이런 일이 벌어지고 난 다음에 수습하는 것 자체는, 어, 수습도 되지 않을 뿐더러, 어, 그건 국가가 또는 정부가 자기 책임을 다하지 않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그 직장 생활을 하시면서, 어, 육아를 하시는 분들께 어떻게 하면 촘촘하게, 어, 도와드릴 수가 있는지 그런 정책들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어, 그 부분적이긴 합니다만 지금까지 이제 발표한 정책들이, 어, 하나는 그 손주 돌봄 수당에 대한 건데요. 보면은, 어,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이 아이를 맡길 때, 어, 사십이 퍼센트 정도를 그 할아버지 할머니나 친척에게 맡긴다는 그런 통계가 있습니다. 서울시에서. 그래서 최소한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 분들은 그 서울시에서 수당을 드리는 것으로, 그래서, 어, 이 세 이하의 그런 아동들에 대해서, 어, 돌봄을 담당하시는 할아버지 할머니들, 어, 한 달에 이십만 원씩, 그리고, 어, 뭐 쌍둥이 엄마도 아까 계셨는데요. 어, 두 사람이면 사십만 원, 어, 그렇게라도, 어, 지원을 해드리는 손주 돌봄 수당, 어, 도입하겠다고 공약을 냈습니다. 그리고 또 초등학교 다니시는, 어, 다니는 아이들을 두신 어머님들과 예전에 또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어, 그 교육 격차, 그러니까, 어, 기초 학력 수준이 떨어지고 있는데 그, 거기에 대해서, 어, 어떤 뭐 자료도 없고 굉장히 불안해하고 있는 그런 분들이 많으셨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시대에 비대면 학습들이 진행되다 보니까, 어, 그런 기초학력에 미달되는 아이들이 이렇게 많이 지금, 어, 생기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기초학력, 어, 전수조사를 통해서, 어, 기초학력이 떨어지는 학생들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방법들에 대해서도 공약을 냈습니다. 뭐 그거 포함해서 오늘 또 주신 말씀들, 현, 직접 느끼시는 부분들 어떻게 하면 직접적으로 서울시에서 어, 도와드릴 수 있는지, 방과 후 학교를 어떻게 하면 될지 이런 부분 포함해서 말씀해 주시면 어, 꼭 정책에 어, 반영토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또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보니까 이 워킹맘들이 저희 회원들 이렇게 두루 살펴보니까 워킹맘들이 결국에는 그만두는 이유가 육아 때문에 대부분 이 경력 단절이 되고 그거로 인해서 이제 다시 복귀를 할 때는 자기 위치를 찾기가 힘들고 또 결국엔 복귀해서도 다시 또 <laughs> 어, 그만둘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고 이러한 너무 안타까운 상황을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이미 워킹맘 시대를 거쳐온 사람이고 그때 저 때만 해도 이제 가족들이 다 두루두루 같이 살아서 어, 알게 모르게 도움을 많이 받은 세대인데 지금은 다 핵가족 시대에 이게 필연적으로 해결이 돼야 아, gender equality도 저희가 성취를 할 수가 있겠고 또 그 직접적인 그 고민들이 해결이 돼야 아, 육아 문제가 해결이 돼야 또 인구 정책도 이제 거기에 따라서 부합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적극 저희 그 지금 현재 에, 워킹맘으로 일하는 그 회원들을 저희가 추천을 해서 오늘 참석하게 됐습니다. 네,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좋은 정책이 도출되면 좋겠습니다.
고등학교 이 학년인가 삼 학년 때 그 뭐라고 하나, 잘 맞벌이 부부다 보니까 애하고 시간을 많이 못 보내잖아요. 그래서 한번 물어봤어요. 그 엄마가 직장 다니는 것보다 집에서 하루 종일 돌봐주는 게 더 좋으냐고 물어봤더니 그 어린애가 안 그렇대요. 어, 자기는 그 엄마가 직장 다니는 게 너무 좋고 자기도 크면 그렇게 할 거래요. 전문가 될 거래요. 그리고 지금 또 뭐 여성 과학자의 길을 걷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너무 이렇게 어려도 속들이 다 깊더라고요. 보면은 다 자기 생각들이 다 있고. 어, 그래서 또 오늘 저 여러 가지 말씀들을 주신 내용들을 이렇게 보다 보니 크게 한 다섯 가지 정도 말씀하신 것 같아요. 우선은 첫 번째는 말씀하신 회장님 말씀하신 원스톱 서비스 문제, 그리고 그 과정에서 정부만 뭘 할 게 아니라 민간과 그리고 지역에 있는 자원까지 다 활용하는, 보통 보면은 정부에서 어떤 일을 하려고 농산물도 자기가 뭐 지정해가지고 자기가 공급하고 저 이런 게 맞지 않다고 보거든요. 오히려 민간에서 이미 하고 있는 앱 같은 게 있으면 정부가 그 일을 빼앗아서 자기가 한다고 나서는 게 아니고, 오히려 정부에서는 그 뭐 그 저 앱 같은 그런 것들을 어, 이런 이런 것들을 그 저 조건을 만족시키면 어, 서울시가 홍보해 주겠다. 그래서 그 원스톱 서비스 내지는 뭐 그런 것에 하나 포함시키는 거죠. 그러면 또 여러 민간에서 그런 일을 하는 곳들이 더 많아질 겁니다. 더 질도 좋아지고. 저는 그런 주의자거든요. 그러니까 정부는 정부의 일을 하고 민간은 민간의 일을 하고, 그 정부는 어떻게든 민간에서 또 하고 더 잘할 수 있는 일은 도와주고, 지금 사립학교 같은 경우도 오히려 사립초등학교 같은 경우도 공립초등학교가 배워야 되는 그런 상황 아니겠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저는 그렇게 큰 방향을 잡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어, 두 번째로는 사실 이 학력 격차 문제가 굉장히 심각합니다. 사실 어, 그 보면은 예전에 보면 그 학력 상위 계층의 아이들이 있고 중간이 있고 하위가 있잖아요. 코로나십구 일 년 후에 조사를 해봤더니 중간이 사라지고요. 상위는 그대로고 전부 하위 학생들이 되어버렸대요. 근데 지금은 또 학력 그런 기초학력 평가를 어, 저 그 선생님들이 반대하는 선생님들이 있어서 하지 않다 보니 아이가 그렇게 학력 수준이 저하된 것도 부모님들이 모르고 계시는 거예요. 직, 직장맘 분들이 더 하신 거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그 제대로 된 그 제대로 된 온라인 교육들 체계화하는 그런 문제들, 그게 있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 또 세 번째로는 그 돌봄과 교육에 대한 부분들인데, 정규 과정뿐만 아니라 어, 방과 후 학교 활성화하고 어, 대상자들을 지금보다 훨씬 늘리는 그런 방안이라든지, 또 두 분 정도 말씀해 주셨는데 도서관을 더 활성화하는 그런 방안, 또 세 번째로는 뭐 앱으로 아까 말씀하신 어, 앱으로 선생님들 부르고 그걸 통해서 또 청년 대학생들을 학습 도우미로 활용할 수 있지 않, 않을까. 어, 그리고 이런 것들도 모두 다 원스톱 서비스 체계 하에서 그렇게 제공을 하면은 어, 훨씬 더 잘 접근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은 또 네 번째는 어, 부모 교육이라든지 여러 가지 구체적인 사례에 대해서 편하게 검색할 수 있다든지, 또 가족 상담, 심리 상담 이런 부분들 또 지금 정부에서 잘 못하는 커다란 부분들에 대한 말씀들도 주셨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가 아까 친환경 농산물 이런 문제인데, 이것도 민간에 자율적으로 맡겨서 경쟁하게 하거나 아니면 아예 그 카드에서 본인이 스스로 마트라든지 선택하게 하는 게 맞는데, 그 꼭 정부에서는 자기 돈도 아니면서 자기가 쓴, 쓰고 그러니까 뭐 속된 표현으로 티를 내려고 자꾸 그래요. 이게 참 그런 걸 제가 제일 문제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오히려 저 뒤에서 묵묵하게 봉사를 해야 되는데 앞에 나와가지고 꼭 자기 돈인 것처럼 막 생색내고 이런 거는 옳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그런 부분들 오늘 말씀하신 부분들이 이 정도로 저는 정리가 됐습니다. 그, 그리고 큰 방향에 대해서 오늘은 말씀해 주셨으니까요. 이런 부분들을 실제로 그 현장에서 실행에 옮길 수 있으려면 또 구체적인 정책이 필요해서요. 원스톱 서비스 그 실제로 구체적으로 실현하려면 또 고려해야 될 부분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걸 안 하면 실행에 옮겨지지를 않으니까 그런 부분들 명심해서 제대로 실행, 실행에 옮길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들 감사합니다. 네.